돈 없어서 우리는. 괜찮아? 나에겐 또 다른 야동 사이트가 있으니까. 이지랄? 아, 씨발! 맞아! 옛날에 자주 보던 야동 사이트가 다 막힌 거야. 그럼 내가 친구가, 야, 아이패드로 이제 친구가 그 사이트가 우리나라에서만 막힌 거라서 그 외국 그 아이피로 들어가면, 들어가면 들어가진대. 그래서 그걸 알려줬어. 브이엠피인가? 뭔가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 알려줬구나? 아, 그걸로 들어갔어. 그걸로 봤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봤는데, 며칠 전에, 아, 딱 보려고 들어갔는데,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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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피 그게 막힌 거야. 외국 안 되는 브이피, 브이피엔, 응. 그 막힌 거 왜 그래? 아, 씨발! 존나 무슨 유해차단 어쩌고. 그게 왜 유해물이야? 사람이라면, 사람이라면, 응? 남녀노소 누구나, 누구나 다, 어, 느끼는 그 성욕인데. 방송 끝나고 연락해 도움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꼭 연락드릴게요. <laughs> 야동 좀 볼 수 있게 해주세요. 네. 얘들아, 나 이거 다 먹고 바로 방종이다. <laughs> 저 친구가 알려준 거거든. 브이피엔 그거. 저 친구가 알려준 건데, 야동 보려면 이렇게 보라고. 어, 대박! 이러고 봤는데. 그 자주 가는 막 땡땡 비디오 막 이런 거. 다 막혀가지고, 존나 빡쳐가지고. 소라넷이, 소라넷이 어떻게 대박이지? 응? 난 거기 별로던데. 어머, 소라넷이 뭐야? 소라넷이 뭐야? 그거 잘 모르겠어. 조용히 해, 이제. 사이트 얘기하지 마. 사이트 얘기하는 애들 강퇴해, 이제. 야. 야.
아, 내려가. 뭘 보냐? 너도 먹고 싶냐? 아. 얘들아, 내, 내가 문, 문제 하나 내, 내볼게. 아, 아빠랑 따, 딸이랑 싸, 싸웠는데, 누, 누가 이, 이겼을까? 아이언맨 별풍선 한 개 팬가입, 너? 와, 진짜 센스 없다, 너네. 너네 정말 센스 없다. 와, 내 방 수준 이거밖에 안 됐어, 얘들아? 그렇지? 딸, 딸이. 그렇지. 정답. 파송송송 홀쭉한 게 맛. 음. 야, 말했잖아. 아, 아빠랑 딸, 딸이랑 싸, 싸웠는데, 이거. 행복수 별풍선 다섯 개 팬가입, 너. 그만. 아, 사진 찍는 거 깜빡했어.
아. 떡볶이가 진짜 맛있어. 아, 얘는 진짜 짱이야. 색깔은 좀 역겨워 보여도 맛은 진짜 있다니까? 날 믿어봐. 까르보나라, 매콤 까르보나라 떡볶이. 빠사시 떡볶이. 떡볶이에 까르보나라 소스 넣은 그런 느낌인데, 기억이 별표상 팬가입 넣어. 일 인분에 사천오백 원. 좀 비싼데, 맛있어. 완전 여신 스티커 한 개 맞죠? 이거는 옛날 치킨. 그리고 얘는 스팸 말이. 아. 야, 너 왜 내 손, 손에서 치킨 냄새 나니까 얘가 막 핥아. 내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막 먹다가, 항상 이렇게 먹다 중간에 이렇게 딱 생각이 나. 아, 내가 몸무게가 또 이제 되게 많이 나가가지고, 아, 다이어트를 이쯤 할 때가 됐거든? 아, 진짜. 아, 먹기 전에는 기억이 안 나다가, 먹고 남은 생각이 나. 아, 왕쥬의 치즈 별표하는 게 너나 처먹어. 음, 다이어트 생각하니까 입맛 없어. 이렇게 뼈가 으스러지지? 아, 다이어트 생각하니까 진짜 입맛 없다. 그만 먹어야겠다. 아, 진짜 그만 먹어야지. 아, 진짜 그만 먹을 거야.
아, 입맛 없어. 입맛이 없다, 얘들아. 아, 나중에 먹어야지. 음. 얘들아, 우리 추천 한 번씩 눌러주자. 아, 입맛 없어.